안녕하세요. 행복씨앗입니다. 오늘도 우리 시장에 영향을 미쳤던 주요 재료와 시장 수급을 살펴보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오늘은 우리 시장 그리고 세계시장 한 바퀴 쭉 둘러보고서 시황 이야기를 하도록 합시다. 오늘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영 점 팔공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코스닥은 영 점 일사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오늘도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팔았고 용감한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칠천팔백육십육억 원을 시장에 들고 와서 지수 방어를 해보십니다. 그리고 해외 시장은 오늘 일본도 하락을 했고 중국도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만들고 있는 이 시간 유럽 시장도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 주식시장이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투자 심리가 나빠진 것은 파월 연준 의장이 앞으로 경기가 더 나빠질 가능성도 있고 또 연준은 그에 대한 대비를 좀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또 트럼프 대통령이 마이너스 금리 좀 해주면 안 되겠니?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어, 파월 연준 의장이 무슨 소리를 하십니까? 지금도 우리는 열심히 하고 있고 만약에 벌써 마이너스 금리를 낮췄을 때 앞으로 경기가 더 나빠지면 어, 어떻게 할 거냐고 이렇게 좀 대들었어요. 이게 마찰이 있다 보니까 아 그럼 앞으로 지금 세계에서 큰 돈 굴리는 저 수장이 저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경기가 더 나빠지지 않을까 하는 이런 우려가 또 투자자들의 심리를 자극했다 볼 수가 있겠죠. 또 그리고 그렇지 않아도 지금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은데 트럼프 대통령이 막 격하게 중국하고 싸우고 싶어 해요. 어쨌든 간 중국에게 책임 전가를 하고 중국에게 뭔가를 얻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화웨이 제재를 일 년 연장한다는 발표를 했어요. 또 지금 집계 중이겠지만 중국이 일 단계 무역 합의를 잘 지키는가 보고 거기에서 잘 지키지 않았다라는 꼬투리를 딱 잡게 되면 어, 그때보다는 다시 언제든지 관세 부과라든지 여러 가지 대응책을 논의해 볼 수가 있겠죠. 또 그리고 중국에 들어가 있는 미국 기업들 어, 빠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중국 같은 경우도 미국에 상장한 중국 기업들 상장 폐지하고 홍콩으로 이동할 준비를 하고 있어요. 또 다시 미중 무역 저 갈등 소용돌이 속으로 어, 세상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경기 침체도 좋지 않고 가뜩이나 경기가 좋지 않은데 트럼프 대통령까지 한판 붙으려고 이야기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투자 심리는 더 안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지금 이동하지 못하게 다 잠가놨는데 계속 이래, 이대로 둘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경제활동을 재개하긴 해야 되는데 경제활동을 재개를 하려고 하니까 또다시 전염병 확진자가 늘어나고 각국 정부도 골치가 아플 겁니다. 아직은 관련해서 불확실성이 많아요.
이 전염병이 그러면 빨리 종식이 되거나 치료약이 나와야 되는데 현재 마땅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우리가 예전 사례가 있기 때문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어요. 예전에 뭐 스페인 독감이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죠? 저 스페인 독감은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천이십 년도 십이월까지 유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십팔 년, 십구 년, 이십 년, 삼 년을 유행을 했어요. 삼 년을. 그때 당시 전 세계 인구가 한 이십억 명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중 사분의 일인 한 오억 명 정도가 감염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고, 또 사망자는 한 사천에서 오천만 명 정도 사망했다고 하는데 집계가 되지 않은 사람들도 있기 때문에 한 일억 명 정도 사망하지 않았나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전 세계 인구의 오 퍼센트가 그때 사망을 했다 이 말입니다. 지금 육억 명이라고 하면은 육억 명의 오 퍼센트면 도대체 얼마입니까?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사망할 수도 있겠죠. 만약에 그때 상황이었다면은. 자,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살펴봐야 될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우리도 우리나라에서 본격적으로 영향을 미친 거는 한 일월 말부터 시작해서 이월 정도부터 되잖아요. 어, 그때가 요 시기입니다. 지금도 만약에 이런 시기라고 본다면 마땅한 치료약이 개발되지 않은 채 지금 여름을 맞이했고, 또 바이러스이다 보니까 여름에 활동량이 좀 줄어서 예전보다 조금 둔화진다고 생각하더라도 어, 치료제가 개발이 되지 않는다면은 이 스페인 독감 이 차 유행 사, 사례처럼 요게 천구백십팔 년도 구월 중순부터 이렇게 이 차 유행이 됐습니다. 그때 엄청난 사망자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듬해 일월까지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사망을 했습니다. 여기 인구 천 명당 사망자 수인데, 어, 그때 한참 정점이 이를 때는 천 명당 스물세 명이 사망을 했다고 그래요. 이제 이게 조금 두려운 거죠. 요 부분이. 지금 우리가 요 부분을 지나고 요까지 와 있는데 아직까지도 경제활동 재개를 하지 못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마땅한 치료약도 없는 상태입니다. 그런데 시간이 흘러서 어설프게 경제활동 재개를 만약에 했다 손쳐서 사람들이 움직인다 손치더라도 정말로 치료약이 개발되지 못한 채 이 이 차 유행으로 접어들게 되었을 때, 그럼 똑같이 정부에서 할 수 있는 수단은 사람들 보고 움직이지 마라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잖아요. 집에 있어라 라고 이야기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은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 것은 불보듯이 뻔하고, 또 지금 사람들에게 정부가 주문하고 있는 것은 버텨라입니다. 돈 좀 줄 테니까 어쩌든 간 버텨봐라. 우리도 한번 최선을 다해볼게. 어떻게든 돈 만들어서 일자리라도 한번 만들어 볼게. 이렇게 정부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게 지나가고 그냥 앞으로 이 한 번으로 끝난다면 그게 먹힐 수가 있지만, 올겨울에 만약에 저 스페인 독감 사례처럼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 차 유행을 하게 되었을 때 과연 이 정부의 대책은 어떻게 될 거냐고.
그때 진짜 골치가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경제활동도 지금 원활하게 재개되지 못한 상태에서 만약에 시간이 흘러서 구월, 시월, 올겨울에 이 차 유행을 맞이하게 된다면은 그때는 정말 심각한 상황으로 접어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꾸만 최근에 시장이 조금 상승했다고 안도의 한숨을 내시는 것 같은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아직 경제활동이 재개된 것이 아니라서 파산 위험이 여전히 남아가지고 있고, 또 치료약이 마땅하게 개발된 게 아니라서 이 차 유행이 왔을 때 대비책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느 정도 일정 부분 현금 보유에 대해서는 꼭 생각하고 계셔야 합니다. 또 그리고 의약품주 같은 경우 최근 잘 나가죠. 잘 나가는데 어, 지금 삼성바이오로직스나 뭐 굉장히 많이 오른 종목은 뭐 매수를 권하기는 좀 그래요. 하지만은 만약에 저런 식으로, 물론 의약품주 같은 경우는 장기적으로 볼 때도 굉장히 성장주로 볼 수도 있고, 저렇게 이 차 유행이 왔을 때는 다시 의약품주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 이외의 뭐 좀 괜찮은 의약품주들은 여러분들께서 지금이라도 긍정적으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여튼 아직도 우리가 넘어야 될 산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서두를 필요도 없고요. 또 그리고 또 마치 위기가 다 끝난 양 이렇게 몰빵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평상시 하던 대로 현금이 좀 있는 사람들은 주식 비중을 좀 늘려서 바로 담그고, 현금 비중이 너무 없는 사람들은 주식을 좀 팔아서 현금을 좀 챙기고, 뭐 최악의 경우에 제가 볼 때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전체 투자금의 이십 퍼센트 정도는 현금을 유지하는 가운데서 순환매를 진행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직은 뭐 있는 돈을 갖다가 몰빵을 하라고 하기에는 넘어야 될 산들이 너무 많은데 어떻게 몰빵을 주문할 수가 있겠습니까? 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여러분들께서도 잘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투자 전략에 대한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오늘 시장 수급을 쭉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지금 미국에서 아이티주 뭐 굉장히 잘 나가기 때문에 뭐 사람들 만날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돈이 글로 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도 게임, 우리나라도 게임주라든지 뭐 네이버 엔씨소프트 이런 거 잘 나가잖아요. 그걸 사람들 비대면으로 할 수 있기 때문에 잘 나가는 거죠. 만약에 이 차 대유행이 온다면은 뭐 그런 종목들 더 잘 나갈 수도 있겠죠. 일단은 뭐 지금 이미 많이 오른 상태에서 진입을 말씀드리긴 곤란하지만 보유하고 계시다면은 이 차 유행을 염두에 두고 한번 모험을 한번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음식료 업종도 의식주니까 필요하니까 이런 것들도 어제 또 말씀드렸죠. 어제 말씀드린 종목, 또 그리고 이렇게 최근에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은 관심을 가져볼 만합니다.
뭐 그 외 나머지는 좀 그렇습니다. 아직 좀 관망이고요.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뭐 이렇게 계속 매수를 해주니 참 고맙죠. 지금 이와 관련해서 어 지금 정부에서 돈 들어갈 일이 많아가지고 뭐 탄소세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아마 증권거래세도 뭐 지금 현재 분위기로 봐서는 그대로 유지될 것 같습니다. 깎아주지는 않을 것 같고, 지난번 선거 과정에서 뭐 양주식 양도세 지금 한 종목에 삼억 이상, 그 자기 개인이 아닙니다. 그냥 어 직계 존속까지 아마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나, 내 마누라, 아버지, 좀비속? 좀비속까지 되려면 모르겠네요. 일단 그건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중요한 건 한 종목에 내만 투자하는 게 아니라 나, 마누라, 그리고 아들, 딸, 부모, 또 저 친척 누군가, 하여튼 이런 식으로 형, 아, 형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사람들이 보유한 걸 다 통틀어서 삼억 이상이면 양도세 내는 겁니다. 그냥 한 종목 삼억 아니에요. 그러니까 주식 양도세도 안 깎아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세금을 더 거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종목을 좀 분산해서 순환매하는 게 절세하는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자, 일단 오늘 시장에서 큰돈 굴리는 세력들이 매수한 종목들 보니까 이렇게 여섯 종목이 있더라고요. 시장 같은 경우는 많이 올랐어요. 이 종목도 보유하신 분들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좋겠죠. 어, 뭐 현금을 좀 너무 비중이 크다 그러면 뭐 정리하는 것도 괜찮고요. 하여튼 여튼 시세, 시장도 이렇게 돈이 들어와 있는데, 이게 만약에 이 차 유행까지 간다면은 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합니다. 일단은 뭐 신규 진입은 이야기하기 좀 그렇고, 바디텍메드 한참 예전에 나오다가 떠맸었는데 요게 새로 다시 가고 있어요. 지금 세력들이 이렇게 보면은 어, 새로 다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개인 투자들 자들 팔고 있고, 이것도 뭐 현재 시점에 뭐 긍정적으로 검토해봐도 되지 않을까 하던 그런 종목입니다. 그리고 메리츠 금융지주는 뭐 은행이니까 일단 좀 놔놓고요. 디엔에프 같은 경우는 봅시다. 어, 이것도 지금 상당히 괜찮습니다. 최근에 세력들이 조금 매수하고 있는데, 근데 지금 당장 접근하기는 조금 무리가 있고, 요거는 관심 종목으로 나눴다가요. 좀 기술적 지표가 무너질 때, 어, 그때 접근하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그 외 나머지 에스케이디앤디, 뭐 케이지, 이니시스 있는데, 이런 것들은 막 그냥 한번 참고삼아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 일단은 뭐 오늘 중에 놓은 종목 중에서 관심을 가져볼 만한 종목은 바디텍메드가 있고, 요거는 조금 긍정적으로 검토. 디엔에프는 관심 종목으로 등록해 놓았다가 어, 좀 더 살펴봐야 된다. 기회를 엿봐야 된다. 이렇게 정리해 볼 수가 있겠어요. 여튼 아직 넘어야 될 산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이 차 위험이 유행할 가능성에 대해서도 염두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들 투자를 하실 때 어, 뭐 여러분들 혼자 있다면은 뭐 몰빵을 하거나 마음대로 해도 괜찮죠. 그런데 가진 게 조금 있고 지켜야 할 것이, 그러니까 지켜야 할 가족들이 있고 또 지켜야 할 것들이 조금씩 조금씩 늘어난다면은 투자는 신중하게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최근 우리 시장에서 이렇게 매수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분들 물론 감사하긴 하죠. 투자 자금이 여유가 있어서 투자하는 것도 물론 고마운 일이긴 합니다. 그런데 투자를 함에 있어서 앞으로 여러 가지 다가올 위험을 나름대로 자기가 수집할 수 있는 모든 정보를 다 수집해서 종합적으로 판단해 가지고 어 그렇게 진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남들이 좋다 그러니까 남들이 산다 그러니까 막 따라간다면은 나중에 정말로 큰 코 닥칠 수가 있어요. 지금 어 지수가 천사백에서 천사백오십 포인트, 거의 천오백 포인트 약간 아래로 살짝 떨어졌다가 한 천구백 포인트로 회복해 가지고 최근 그때 한 최근에 매수한 사람들이 수익 나가지고 기고만장 해가지고 있을 수가 있는데, 만약에 앞으로 시장이 더 출렁거려 보세요. 어, 그때 만약에 정말로 우리가 예상하지 못했던 일이 또 생기고 또 구월 달에 또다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유행을 해서 정부에서 또 그리고 세계 각국에서 이렇게 이동을 통제하고 문을 잠가 버린다면은 지금 항공업체 위기를 잠시 벗어났다 하지만은 구월 달에 또다시 잠겨서 내년 일월까지 잠겨 버리면 저 항공업계 살아남을 수 있겠습니까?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버티라고 정부에서 몇 푼 나눠주는 거 가지고 어쨌든 한 버티보겠는데 그 돈 가지고 올여름 좀 지난다 손 치더라도 이 차 유행을 했을 때 정부에서 또 어떻게 또 돈 나눠줘요? 전 국민을 어떻게 먹여 살립니까? 또 기업이 그때까지 잘 버텼다 손 치더라도 이 차 유행 그 시기로 또 버티지 못하면 또 파산이 일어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은 항상 돌다리를 건널 때도 두드리를 보고 건너듯이 신중하게 판단하고 투자를 해야죠. 어찌 그 미래에 일어날 일을 항상 긍정적으로만 생각하고 그런 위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이 자식 부정적인 생각하는 놈이 아닌가, 비관론자 아닌가, 항상 세상은 뭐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발전시켜왔지, 이런 식으로 짧은 소견으로 이야기하면서 신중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갖다가 매도해버리면은 지금 당장 이겼다고 생각할지 몰라도 막상 그런 일이 닥쳤을 때 마치 개미와 배짱이처럼 저축할 수 있을 때 열심히 저축한 그 개미가 겨울을 잘 나는 것처럼 배짱이가 되면 어떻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약에 그런 일이 닥치지 않으면 좋겠지만은 이런 일이 닥쳤을 때 어떻게 할 건가를 생각해보고 투자에 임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현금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지금 제가 권한 거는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이런 식으로 투자금을 기간 쫙 나눠 가지고 집행하라고 했는데, 그렇게 집행하다가 이제 현금이 너무 다 소진이 되면 백 퍼센트 들어간 상황이 되면 안 되니까 적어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최후의 보루 정도는 딱 남겨두고서 그 정도 유지를 해가면서 순환매를 계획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자, 오늘은 또 여기까지 정리하도록 합시다. 이상입니다.